한쪽 눈을 감으면 돼. 이걸 떠, 감아. 그렇지. 그래서 감아, 떠, 감아, 떠, 감아.
조용히 해봐.
어, 잘하는데? <laughs> 다시 해봐.
입을, 입을 이렇게 해야 돼.
어, 입 하면 돼. 해봐, 시작. 어,
원래 입, 입 벌어지면은 좀 더 쉬워.
어, 해봐, 해봐. 어, 됐네.
이게 여기서?
어, 돼, 돼, 돼.
이제
터져나오는 잭팟 누가 뭐라건 so what, 이게 너와 나의 차이라고. 터져나오는 잭팟 네가 거기까지란 거야.
사람을 내려다보면서 믿을 거 없어, 아무도 없어. 결국 뛰어봤자 넌 벼룩이야. 오겨봤자 내 앞에서 너를 This is a story about a dwarf and a giant, but it's gonna end just like David and Goliath. Keep up with my pace if you can, don't lag like Cody, cause I'm road gonna fast.
five, six, seven, eight.
하늘에 시들을 부드는데 한국의 그리고 너와 가두리다. 이 순간 영원히 멈춰지기를 바, 너만을 지키길 바래. 아! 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입니다.
네.
잘한다. 렌.
어, 어, 어. 어. 내가 랩을 한다 했을 때, 그냥 내 삶을 산다 했을 때, 당신이 흘리는 눈물의 의미를 몰라서 난 짜증만 퍼부었네. 왕님
그냥 오한의 끝인데 거의 거의 이 새벽에 비치는 초생 다 오감보다 생생한 육감 세계로 파란색
보내주는 붉은 수시한 몸이 뿜는 붉은 신호를 따라 회색 거리를 걸었어.
가다 보니 좀 낯설어
보이는 보이지 없는
왜 이래 오늘?
반겨
태보다 뜨거워진 날 그녀 가슴에
안겨 창가에 비친 초승달 침대에 깔아놓은 파란색 하늘에 너의 머리 빙 보는 눈이 빙
노란 순간 핏가루 시간.
나 이미 보냈고 지금
몰래 묻히고
아저씨 기억해. 아저씨 기억해. 아, 몰라. 아저씨 표정을 기억해 주세요.
둘이 된 건지 사연이 있는 건지 잘 사실 좀 미안하지만 즐기는 건 알아. 사연이 있는 건지
수시한 몸이 뿜는 붉은 신호를 따라 회색 거리를 걸었어.
오케이, let's get it.
와, 벌써 틀리는 소리가 나요. 오, 아, 이, 오, 오, 아, 이, 오, 아, 이, 오. 와, 진짜 어렵다. 와, 너무 어려워.
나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은 마치 하늘 위에 떠있는 종구 같아. 날 들게 해주는 너와 내 거리 내 거리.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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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후라이팬 놀이.
야, 빨라, 빨라.
동코 일곱?
아, 그렇게 하면 틀리는 거야.
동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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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코. 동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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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코. 아, 맞아. 너, 너 땡.
왜?
너 총뭐, 야, 이거 줘.
이렇게 해야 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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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코 일곱. 이렇게 해야지.
야, 한 번만.
야, 안 돼, 안 돼. 나 죽일라 그러고.
아니, 너 닉네임만 기억이 났어.
아, 그래?
여덟은 너무 어려워. 한 번만 다시, 다시 하자.
아니야, 여덟 하는데, 여덟 하는데, 이제는 동코, 이거 뭐 이렇게 해야 돼.
오케이.
닉네임 어려워.
하게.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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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좀 천천히.
팅,
팅, 탱, 탱, 후라이팬 놀이. 후라이팬 놀이. 야, 가져가. 가져가.
게임도 안 했어. 아.
아. 일어, 형, 형, 이제 일어나야 돼, 형. 음. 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clears throat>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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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갇혔어요. 문이 안, 안, 안 열리는데?
뭐?
<laughs> 어, 아, 그거야?
이거 아니야?
아. <laughs> 아,
왜 그래. 민현아. 아, 오늘 촬영 잘해. 안녕.
민기야. 민기야.
음, 그 내 다리인데.
아.
아, 시작점으로 일단 갈까요?
네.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네.
가이, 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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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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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야, 얘들아 조심.
어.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조심해야 돼.
먼미? 먼미?
귀요미.
저 귀여운. 먼미? 먼미?
귀요미.
저 귀여운.
호떡 뮤직비디오 제목 호떡. 여보세요, 호떡 먹었니? 어디서 먹 <laughs> 어디서 먹었는지 걱정되니까. 여보세요, 호떡 먹었니? <laughs> 호떡 먹으러 왔어. 비가 오니까. 호떡 먹으러 왔어. 비가 오니까. 솔직히 미치겠어. 호떡 맛있어서.
아, 창피합니다.
넌 나의 유니버스 유니버스. 너는 넌 절반의
민기 정말 예뻐 뻐 뻐.
아, 귀여워.
민기 정말 예뻐 난리. 야, 이거 민기 보면 자꾸 어려. 꿈속에서도 너만 보여.
김치 맞구나, 이거.
민기야, 겁 주고 삐딱하게. 오늘 밤은 삐.
삐딱하게 한번 올까?
한번 할래, 민기야, 삐딱하게? 어떻게?
여, 여기서 이렇게 오면 되지.
내버려둬. 어차피 난. 야, 지금 뮤직비디오 찍고 있는데 왜 그래?
정신 차려.
쏘리.